이번에는 수직선에 관한 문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직선은 어떻게 나타내 주냐면 어떤 이 직선을 긋고 직선의 어떤 한 점, 기준점, 원점을 잡아서 나타내서 0을 표시해주고 0을 기준으로 해서 0보다 큰 수, 0보다 큰 수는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되겠다. 여기에 위치하는 수들은 양수, 양의 유리수가 돼야 되겠다. 그리고 0보다 작은 수는 0의 왼쪽에 위치하는 수들, 얘는 음수, 음의 유리수. 그런 다음에 일정한 간격을 나눠서 표시한 다음에 정수를 써주면 얘가 수직선이 되겠습니다. 0보다 1만큼 작은 수를 수직선에 나타내어라. 그러면 작은 수는 어디로 움직여야 되냐면 왼쪽으로 움직여야 된다. 얼만큼? 1만큼. 그럼 이렇게 하나만큼 움직이면 0보다 1만큼 작은 수를 수직선에 나타내어라. 그러면 마이너스 1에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다. 그리고 0보다 4만큼 큰 수를 수직선에 나타내어라. 0보다 크다. 그럼 오른쪽으로 움직여야 되겠지. 얼마만큼? 4만큼. 하나, 둘, 셋, 넷. 그런 다음에 수직선에 여기다 나타내주래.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다. 점을 찍어서. 다음 A가 0이래. 그러면 0을 수직선에 나타내어라. 그럼 여기다 0이 나타내주고 얘가 A래. 그럼 이렇게 A 써주면 되겠습니다. 다음 B 플러스 5 되는 점을 수직선에 나타내어라. 그러면 여기 플러스 5에다가 점을 찍고 얘가 B점이라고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5를 수직선에 나타내어라. 1.5는 1보다 0.5만큼 더 크다. 그러면 1만큼 큰 쪽으로 가고 그런 다음에 얼만큼? 0.5만큼 가면 이 점이 1.5가 돼야 되겠다. 여기를 표시해주면 1.5 이렇게 플러스 기호 써도 되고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수직선의 문제는 간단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